안녕하세요. 동북고등학교 강현식입니다. 이번 시간은 뉴턴의 사고실험, 대표적인 사고실험이라고 할 수 있는 뉴턴 대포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통합과학 교과서에 나와 있는 얘기고요. 근데 이 뉴턴대포 사고실험을 먼저 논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이 공부했었던 자유낙하, 그리고 그 자유낙하를 이어서 수평투사 운동이라고 하는 걸 좀 다뤄보고, 그렇게 해야지만 여러분이 그 뉴턴이 얘기하고 싶어 했던 그 뉴턴대포 실험을 통해 얘기하고 싶었던 게 뭔지를 좀 알 수가 있어서 일단은 좀 수평투사 운동이라는 게 뭔지에 대해서 좀 말씀 먼저 드릴게요. 자유낙하 공식 다 기억하시죠, 이제? 그거를 이제 여러분들 안다고 생각하고 제가 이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수평투사라고 하는 건요, 좀 말이 좀 어렵죠? 수평으로 던진다라는 뜻이에요. 수평으로 던진다, 투사인데, 예를 들면 여기 공 하나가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공을 어떻게 던지냐면요, 여기에 5m/s라는 속력으로 앞으로 던져요. 쉽게 말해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요게 어떠냐면은 뭐 이렇게 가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포물선 운동이라 하는데, 물론 요 수평투사 운동도 포물선 운동이긴 하지만 바로 바로 수평으로 던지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떨어질까요? 쭉 해서 뚝 해서 뚝 떨어지겠죠? 예. 그러면 잠깐만, 여기 이 공을 한 5m 높이에서 떨어뜨렸다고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럼 여기서 질문입니다. 5m 높이에서 공을 떨어뜨려요. 떨어뜨리는데 쭉 앞으로 가서 딱 바닥에 도달하기까지 몇 초 만에? 몇 초 만에? 예. 야, 이거 자유낙하 했던 사람들은 좀 눈치채셨을 텐데, 5m라고 했던 요것도 좀 이렇게 보시면 눈치채셨을 텐데, 재밌는 사실은 이거를 그냥 아래로 떨어뜨리는 그 자유낙하해서 도달하는 시간이나 요게 요렇게 해서 도달하는 시간이나 어때요? 같다라는 겁니다. <laughs> 잠깐만, 자유낙하 할 때 여기서 5m인 높이에서 그냥 떨어뜨리면 몇 초 만에 떨어져요? 그렇죠. 1초 만에 떨어지죠. 그럼 여기서 요 공을 수평으로 해서 이렇게 던졌더니 몇 초 만에 몇 초 만에 떨어질까요? 예, 1초 만에 떨어집니다. 1초.
즉 그냥 아래로 떨어지는 거나 이렇게 떨어지는 거나 어떻다? 똑같은 시간에 떨어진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라고 물으신다면 제가 지금 만들어 놓은 동영상 중에서 좀 다른 거를 또 보셔야 되는데 일단 한번 받아들여 보세요. 그러면 잠깐 여기서 또 하나 질문이 나오죠? 그러면 요 원래 출발했던 데에서 수평으로 5m/s를 간다고 했으니 여기 1초 만에 떨어진대잖아요. 앞으로 간 거리는 몇 미터가 될까요? 그렇죠. 1초 동안 떨어지는 동안 수평으로 5m를 가니까 5m/s의 속력으로 가니까 5m/s 곱하기 1초에서 5m 앞에 떨어지게 됩니다. 5m 앞에. 그럼 조금만 더 확장을. 그러면요, 지금 얘가 수평면이에요. 제가 지금 그림을 잘 그렸는지 모르지만 수평면인데, 수평면에서 이거를 예를 들면 5m/s가 아니고요. 아이, 잘 안 지워지네. 10m/s로 가요. 10m/s면 그러면 어떻게 해요? 더 먼 곳에서 딱 이제 도달하겠죠. 먼 곳에 이제 더 많이 가겠죠. 그러면 더 많이 갔으니까 몇 초 만에 떨어질까요? 예, 맞습니다. 1초. 똑같이 어때요? 1초 만에 바닥에 도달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수평으로 얼마만큼 빨리 쏘느냐는 상관이 없다. 마치 자유낙하하는 것이나 이렇게 수평으로 던지는 것이나 어떻다? 똑같이 떨어진다. 1초 만에. 그러면 몇 미터 앞에 있을까요? 이번에 10m/s로 던졌으니까 1초 동안 10m를 이동했을 테니 여기 앞에 10m 앞에 있겠죠. 여기 또 하나 질문. 그러면 더 빨리 15m/s 더 빠른 속력으로 던졌어요. 그러면은 이 공은 어때요? 더 먼 곳으로, 아이고 이게 더 먼 곳으로 가서 도달하겠죠. 그러면 저거 몇 초 만에 떨어질까요? 똑같이 1초 만에 떨어집니다. 보이세요? 네, 1초 만에 떨어져요. 그럼 몇 미터 앞에 가요? 수평으로 15m/s를 간다 했으니 1초 동안 갔잖아요. 네, 1초 동안 갔으니 15m 앞에 있는 거죠. 다시 말하면 수평으로 던진 물체나 그냥 떨어뜨리는 물체나 어떻다? 똑같이 떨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조금만 더 나가보죠. 여러분들 문제를 이제 또 푸셔야 되니까. 저희 동북고 말고도 뭐 다른 학교 친구들 들을 수도 있는데, 공이 시간 시간마다 이렇게 떨어지는 것을 보이겠죠? 떨어지고 있을 때 이 공이 받고 있는 힘은 네, 중력밖에 없고, 중력의 크기는 어느 곳에 가든지 간에 어느 지점에 있든지 간에 중력의 크기는 어때요? 중력의 크기는 같다. 동일한 크기의 중력을 받고 있다. 그죠? 요거를 조금 더 확장해 보겠습니다. 사고를요. 지금 우리는 뭐냐면은 수평으로 던진 물체, 그리고 바닥이 어때요? 평평한 수평면을 지금 가정했는데요. 근데 지구는 사실 수평하지 않잖아요. 그쵸? 지구는 어때요? 지구는 둥그니까 자꾸 걸어나가면 어떻게 되죠? 자꾸 걸어나가면 온 세상 어린이 다 만나고 제자리로 오겠죠. 예. 지구는 어떠니까? 둥그니까. 그러니까 요거를 좀 더 우리가 멀리 지금 떨어져서 본다면 이게 사실은 수평면이라고 할 수 없죠. 지구상에서는요. 어떻게 보여요? 야, 요렇게 이제 지면이 요렇게 돼 있겠죠. 그렇죠? 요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이제 내가 어떻게 하냐면 딱 공을 이렇게 던지는 거죠. 공을 던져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수평으로 던져요. 수평으로 던지지만 수평으로 던져도 공은 어떻게 되죠? 떨어지겠죠. 네, 뭐 때문에? 자유낙하처럼 아래로 중력이 작용하니까. 여기서는 지구 중심 방향으로 중력이 작용하는 것 때문에 공은 어떻다? 떨어져요. 그러면 조금 더 빨리, 조금 더 빠른 속력으로 이때 10m/s였다면 이번엔 15m/s로 탁 던집니다. 더 빠른 속력으로 던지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멀리 가겠죠. 더. 여기 좀 더 멀리 가겠죠. 그렇지만 언젠가는 또 떨어지게 돼 있지 않게요? 떨어지겠죠. 그렇죠? 예, 중력이 작용하고 있으니까. 더 빠른 속력으로 던지면, 처음에 던질 때, 처음에 쏠 때 더 빠른 속력으로 던지면, 근데 이 그림을 좀 잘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어떤 생각도 할 수 있냐면, 요게 이렇게 꺾이잖아요. 이렇게. 이거를 우리가 뭐라 하냐면 곡률이라고 하는데, 꺾인 정도. 원이 이렇게 있으면 원이 이렇게 꺾인 정도, 꺾이는 비율, 꼭 곡률이라고 하는데, 땅이 지구가 둥그니까 이렇게 꺾이는 요거하고 만약에 공을 던져서 이렇게 떨어지는 요 공, 요 비율, 요 떨어지는 요거하고 절묘하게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그런 상상 한번 해볼 수 있죠. 내가 어떤 속도로 딱 던졌는데 이게 기가 막히게 뭐랑 좀 맞아 떨어지냐? 기가 막히게 땅이 이렇게 지구는 둥그니까 땅이 이렇게 꺾이는 곡률과 기가 막히게 맞아 떨어지면 이렇게 맞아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땅하고 계속 일정한 비율 높이를 유지하면서 결국 어떻게 돼요? 결국 어떻게 돼요? 이렇게 오겠죠. 예. 나는 분명히 어떻게 쐈는데? 수평으로 쐈는데, 앞을 향해서 쐈는데 좀 있다 보니까 이게 총이 어떻게, 총이라고 해야 되나? 대포라고 해야 되나? 뉴턴 대포니까 대포알이 어디로 와요? 한참 지났다가 내 뒤로 오는 거예요. 충분히 상상이 가능하시죠? 과학을 잘하려면 뭐가 필요하다? 상상력이 필요하다. 근데 요거를 좀 이게 좀 눈에 잘 안 띄니까 그래서 제가 그림을 하나 더 그리겠습니다. 어떠냐면 이 원을 잘 그려야 되는데 아주 완벽한 원이라고 가정을 해보죠. 여기서 가정은 완벽한 원이에요. 완벽한 원. 이게 지금 잘 안 지워져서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한번 해보죠. 여기 이제 대포를 쏩니다. 이게 바로 뉴턴의 대포죠. 요 아이디어를 한번 이쪽으로 더 가져와 보죠. 좀 더 멀리서 멀찍이 떨어져 가지고 지금 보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분명히 수평으로 쏴요. 수평으로 쏘면 어떻게 된다? 대포알이 결국 중력 때문에 어때요? 아래로 떨어지죠. 이렇게 떨어지겠죠. 아래로 떨어질 거 아니에요. 지구 중심을 향해 계속해서 힘을 받고 있으니까 아래로 떨어지잖아요. 근데 더 빠른 속력으로 지금 여기서 대포를 쏠 때 더 빠른 속력으로 쏴요. 그러면 어때요? 더 멀리 간다 그랬잖아요. 여긴가? 더 빠른 속력으로 쏘면, 더 빠른 속력으로 쏘면 이렇게 오겠죠. 계속 우리가 보기엔 어때요? 지금 대포알이 계속 아래로 떨어지고 있는 건데 멀리서 보면 이렇게 야, 이거 아깝네. 조금만 더 빨리 조금만 더 빠른 속력으로 쏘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오지 않겠습니까? 내가 아까 얘기했지만 대포알을 앞으로 쐈는데 이제 어떻게 해요? 와서 어때요? 좀 있다 보니까 대포알이 뒤에 와 있어요. 그 살짝 내가 이렇게 싹 비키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대포알이 오니까 이제 피해야 되겠. 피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 그렇죠. 그러면 계속 대포알은 어떻게 할 거다? 뭐 한다? 예, 원운동 하겠죠. 근데 이거는 내가 멀리 봤을 때, 지구 멀리 떨어져서 봤을 때 그 입장이고, 실제 대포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대포는요, 아래로 떨어지고 있는 거잖아요. 뭐요? 뭐요? 다시 한번. 지금 뭐라고요? 사실 대포는 중력 때문에 아래로 떨어지고 있는데 요거를 멀리서 보니까 지금 무슨 운동하고 있어요? 오, 야, 이런 경우가 있네. 여기서 한 걸음 더, 한 단계 더 사고를 확정해 봅니다. 저 멀리 떨어져 있는 저 달이 지구 주위를 어떻게 하고 있어요? 저 멀리. 이번엔 대포가 아니고 저 달이. 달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달이요? 아, 원운동하고 있다고 우리는 지금 생각하고 있지만 사실 이것도 결국 뭐 하는 거예요? 달이 원운동한다고도 얘기할 수 있지만 결국 뭐냐? 대포알처럼 어때요? 아래를 향해서 계속 어때요? 달이 떨어지고 있구나라고 얘기할 수 있죠. 중력에 의해서 어때요? 달이 아래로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 원운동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뭐예요? 계속 달은 앞으로 간다고 하지만은 지구 중심을 향해 계속 어떻게 하고 있죠? 아래로 떨어지고 있는 운동이다. 요거를 이제 뉴턴이 간파를 한 거죠. 결국 사과가 여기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요 운동이나 사과가 아래로 떨어지는 요 운동이나, 즉 자유낙하 운동이나 달이 지구를 돌고 있는 이 운동이나 어떻다? 그렇죠. 두 개는 같다라는 그 결론을 얻는 거죠. 이야, 대단한 거 아닙니까? 결국 뉴턴의 위대성은 바로 이거죠. 그 사람의 인성이 좋다 이런 뜻이 아니고 그 사람의 어떤 천재적인 능력은 결국 그 지금까지 그 당시에 뉴턴 시대의 그 사람들이 서로 완전히 별개의 법칙으로 별개의 세상이라고 생각했던 두 개의 세계를 어때요? 하나의 법칙으로 이 모든 게 설명이 된다라고 하는 거를 수학적으로 밝혀냈다라고 하는 데 있죠. 뉴턴이 살았던 시대는 물론 이제 르네상스가 한창 무르익어서 지난 17세기이지만, 근데 그때까지도 아직 사람들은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교회의 그 권위나 교회의 어떤 가르침이 그 세상을 지배하던 그때를 한번 상상해 보시라고요. 땅이라고 하는 곳은 지구가 있는 이 땅이라고 하는 것과 그리고 하늘, 저 달, 해, 해달, 별들이 있는 저 하늘은 완전히 별개의 어떤 법칙으로 별개의 세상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 천상은 헤븐이라고 하죠. 헤븐은 어때요? 바로 하나님이 계신 곳이죠. 하나님이 계신 곳이니까 어떻습니까? 이 사람들의 관념상으로 이곳은 완벽하고 그리고 여기는 아름답고 모든 것이 완전한, 그래서 여기에 있는 모든 존재물, 피조물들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피조물들은 땅에 있는 것과 다르게 어때요? 완전한 또 운동을 하는, 거기서 완전하다고 하는 운동이 뭐예요? 바로 그 원이라고 하는 원운동인 거죠. 원운동이었던 거죠. 근데 그거에 대비해서 이 지구의 그 여기는 뭐예요? 인간이 사는 세상, 죄악이 넘치는 세상, 불완전한 세상, 미움이 있고 슬픔이 있고 폭력이 있고 하여튼 더러운 세상, 지옥도 있는 세상, 뭐 이런 세상이. 그러니까 여기랑 하나님이 계신 그 세상이 어떻게 같은 그 법칙으로 같다고 지금 할 수 있냐, 이제 그런 관념이 완전히 이원론이라 그러잖아요. 분리된 어떤 그 세계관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게 어때요? 땅 위에서 사과가 그냥 아래로 떨어지는 현상이나 저 하늘에서 천상에서 달이 원운동을 하고 있는 이 현상이나 어떻다? 동일한 법칙. 그래서 그거를 뭐라고 얘기했냐면 만유 인력의 법칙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이 만유가 무슨 뜻이에요? 만유가 모든 만물이란 뜻이 아니라는 거 이제 아시겠죠? 뭐예요? 바로 이 땅에 있는 세계나 저 하늘에 있는 세계나 그 모든 것들이 어때요?
동일한 어떤 수학적으로 아름답게 표현한, 단순하게 표현되는 그 법칙에 의해서 동일하게 그 설명이 될 수 있고 동일한 지배를 받고 있는 그러한 세상이다. 예. 땅과 하늘을 어때요? 통일을 시킨 그 사고가 굉장히 또 위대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서부터 사실 그 근대 과학이 탄생했다라고 지금 우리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부터는 좀 별책 부록인데요. 한번 조금 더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한 두 가지 질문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이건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한번 이게 토론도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자, 여기서 던졌다고 그랬죠. 뉴턴 대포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보죠. 던졌는데 이 대포의 속력을 뭐 예를 들면 이때가 10m/s다 그러면 요만큼 갔을 거고 20m/s다 그러면 더 많이 갔을 거고 뭐 이럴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느 순간에 어때요? 어느 순간에 내가 조절을 잘해서 이게 결국 원운동하게 됐던 그때 그 던진 속도가 있겠죠? 그죠? 그 속도 딱 이렇게 던지니까 이게 대포알이 어때요? 여기서 원운동하더라. 이 속도. 이 속도를 사실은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제1 우주속도라고 <laughs> 얘기를 합니다. 이 속도라고 하는데, 이 속도. 이게 약 초속 11km 정도. 초속으로 1초에 11km를 가는 정도의 속력으로 던지면 어떤 물체를 던지든지 <laughs> 이렇게 이론상으로 원운동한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질문이 나오죠. 그러면 초속 11.2km인데 11km보다 더 빨리 던지면 어떻게 될까요? 11km, 이 속도보다 좀 더 작은 속도로 던지면 어떻게? 예, 결국에는 떨어지게 된다 했는데 그거보다 더 빠른 속도로 던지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그게 첫 번째 질문이고요. 두 번째 질문은 제가 지금 이 <laughs> 농구공 좀 둥근 걸 가져와야 돼서 잠깐 끊었는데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이게 결국 뭐 때문에 일어난다고요? 지구가 구형이기 때문에, 원이 아니고 구형이죠. 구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라 그랬죠. 왜냐면 지면이 이렇게 휘어져 있으니까요. 그쵸? 예. 그래서 결국 그럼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죠. 내가 어떤 속도인지는 모르지만 여기서 빠른 속도로 대포알을 던진다. 그러면 이게 중력이 작용한다면 이제 어떻게? 결국 내 뒤로 지금 들어온다는 얘기죠. 만약에 공간이 이게 지금 평평하다면 지금 어때요?
대포알을 앞으로만 쏘면은 뒤로 올 일이 없겠죠. 그쵸? 이해하시겠어요? 다시 한번요. 여기에 개미가 한 번 있다고 해보세요. 개미는 너무 조금해서 이 지금 공간이 이렇게 자기가 지금 걷고 있는 이 땅이 구형인지 평면인지 그걸 몰라요. 근데 개미가 자기가 지금 살고 있는 요 땅이 둥근 건지 수평 평평한 건지, 지구는 둥근 건지 지구는 평평한 건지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죠? 간단합니다. 예, 대포알처럼 걸어보면 돼요. <laughs> 그쵸? 걸어가면 어떻게 되죠? 걸어갔을 때 한참을 갔더니 자기 자리로 그대로 돌아온다. 그러면은 뭐야? 마젤란처럼 어때? 이 지구는 어떻다? 둥글다라는 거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아무리 가도 아무리 가도 절대로 자기가 왔던 자리로 그대로 돌아오지 않더라. 이건 뭐예요? 공간이. 자기가 있고 있는 땅이 어때요? 땅이? 예, 그냥 평평하다는 거죠. 요거를 좀 더 확장을 해봅시다. 사실 개미 입장에서 이 땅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땅에 딱 붙어 있으니까 공간이 아니에요. 2차원 평면이죠. 근데 보통 우리 이런 논의들을 많이 합니다. 그 대폭발 이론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유니버스가 이 공간이 과연 휘어져 있냐, 아니면 평평하냐, 이거에 대한 논의가 있어요. 와, 3차원 공간이 휘어져 있다? 평평하냐? 둥그냐? 휘어져 있냐? 이런 논의가 이 상상이 가세요? 근데 아무튼 그거를 수학적으로나 어떻게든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은 있겠죠. 어떻게 해요? 이론상으로 해요. 어떻게 해요? 내가 계속 어떻게 해요? 우주선을 타고 앞으로 가요. 앞으로 가요. 앞으로 갔을 때 과연 쭉 한참 갔더니 내가 원래 있던 자리로 다시 돌아오더라. 그러면은 우리가 살고 있는 유니버스는 어떤 거죠? 예. 아니야. 아무리 가도 내가 있던 원래 자리로 돌아오지 않아. 그럼 어떻죠? <laughs> 좀 상상이 가세요? 예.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